네, 종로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종로점에 뭔가 분위기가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센스 있는 우리 종로점의 직원들이 등을 하나 탁 갖다 놨어요. 이렇게 센스, 이 등 하나에 그냥 뭔가 이 모서리 대각선 부분의 그 비인테리어적인 요소를 탁 해소하면서 약간의 저의 딱딱한 말투와 그런 분위기를 참 온화하게 바꿔줍니다. 센스 있어. 무기명 거래로 외환 또는 현금 구매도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예, 종로점에 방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픈 카카오톡방에 들어오면 지점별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되고요. 현금으로 구매하실 분들도 저에게 연락을 해주세요. 위탁 매도, 중매 매도 물량을 맡겼는데 현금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현금으로 매칭을 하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저희들이 무기명으로 그 이윤에 대해서, 수수료에 대해서는 무기명으로 발행을 합니다. 무기명이 막 한 달 되면 이렇게 막 쌓여요. 어마어마하게 쌓입니다. 다 됩니다. 외환도 통장으로 보내기보다는 외환도 현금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기준 시세에 되는 기준 환율을 매깁니다. 네이버 환율 있죠? 여러분들이 보시면 신한은행이나 하나은행 그 기준 환율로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거기서 수수료 안 뺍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달러하고 뭐 유로화, 엔화 정도, 파운드화 정도 기준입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생소한 있잖아요. 거래가 조금 덜 되는 통화, 비기축 통화를 가져오시면은 그거는 감수를 하셔야죠. 원맘님, 어제 해운대 점장님께 20돈 주문 넣었는데 오늘 추가 특가로 10돈 하나 더 한다고 톡 남겨놓았습니다. 네, 달러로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움직이는 베이스 프라이스 가격으로 하시면 됩니다. 달러를 현금으로 받아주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수수료도 안 떼고 많이 많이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가난이 요즘 중고도 세금 낸다는데 위탁 판매도 세금 떼갈까요? 우선은 매도하는 사람이 수수료를 저희에게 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매도 금액, 수수료 금액만큼은 매도 금액 말고 수수료 있죠. 100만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2.15%에 대해서는 2.15% 21,500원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세금 계산서 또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드립니다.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금을 팔고 정리를 합니다. 현금 영수증이나 세금 계산서를 한다는 얘기는 나의 자료를 국세청에 넘긴다는 얘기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원하는 사람이 거의 없으세요. 그래서 무기명으로 저희들은 발행을 합니다. 자, 이게 기본 팁입니다. 그리고 중고거래, 중매거래, 중매거래라는 거는 중개거래, 중고거래, 위탁거래, 위임거래를 통칭해서 저희가 부르는 거래입니다. 조금 더 광의의 의미, 포괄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한민국 중매 거래의 1번은 저희가 맞습니다. 골드나라가 1번입니다. 진짜 세력이 여기 있군요. 아닙니다. 저는 세력 아닙니다. 장정님 안녕하세요. 실물은을 포트폴리오에 2할 정도 가지고 있을까 합니다. 대표님 생각하시는 최적 비중은 어느 정도일까요? 저는 그 비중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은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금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근데 은 비중이 조금 작다 싶으면 일부러 의도적으로 은을 저가에 매입하고 고가에 매입하기도 하고 그래요.